문재인 대통령이 트럼프 미 대통령과 통화하면서 이번에 북한이 쏜 화성 15형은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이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미국이 북한 도발 직후 ICBM으로 규정하고 초강경 대응에 나선 것과 대조적입니다. 한미 정상이 연이틀 전화 통화를 했지만 구체적 대응 방안보다 이견이 부각됐다는 해석이 나왔습니다. 신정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어젯밤 트럼프 대통령과 전화통화에서 북한의 ICBM 완성이 입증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재진입과 종말 단계 유도 분야에서의 기술은 아직 입증되지 않았으며 핵탄두 소형화 기술 확보 여부도 불분명하다.
청와대 관계자도 거리상으론 ICBM이 맞지만 나머진 검증된 바가 없다고 했습니다. 레드라인을 넘었다는 논란을 의식한 발언 아니냐는 해석도 나옵니다.
ICBM 탄도미사일을 완성하고 거기에 핵탄두를 탑재해서 무기화하게 되는 것을 레드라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부 등에 대해서는 추가 검증이 필요합니다.
국방부도 사거리가 13,000km 이상이지만 ICBM급이라고 했습니다.
다음 쪽입니다. 탄도미사일 한 발을 발사했습니다.
레드라인을 넘은 것으로 판단하지 않고 있습니다.
청와대는 레드라인은 의미가 없다고 했습니다. 미국이 이번 미사일을 ICBM이라고 보고 강경 대응에 나선 것과는 다른 기류입니다.
This administration is focused on one big thing when it comes to North Korea, and that's denuclearization of the Korean Peninsula.
문 대통령이 미국의 대북 선제 타격을 막기 위해 의도적으로 강한 목소리를 내는 것 아니냐는 관측도 나옵니다. TV조선 신정훈입니다.